7월 28일 주일 돌아보는 시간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 주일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? 예배자의 자세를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점검하고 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예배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준비하신 대로 오늘 예배가 잘 드려졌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정한 시간 또 준비한 물질들은 잘 올려드려지셨는지요? 혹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와 또 우리의 허물을 고백해 보셨는지 아울러서 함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예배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리입니다. 우리의 허물 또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해야 될 모든 것들을 숨김없이 아뢰 때 주님은 우리의 약함을 돌보시고 또 우리를 온전케 붙들어 세워주시는 신실하신 주님이심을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 지난 한 주간 베푸신 은혜에 어떤 감사를 올려드렸는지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설교 중 기억나는 말씀이 있으신지요? 감동받으신 말씀이 있다면 이 시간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말씀 중에 앉은뱅이가 소망이 있다라고 했습니다. 그의 소망은 다리가 회복되는 것, 이것뿐만 아니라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었다고 했고, 이 소망을 하나님은 아셨다라고 오늘 말씀 중에 내용이 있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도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소망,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망을 품고 한 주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도우십니다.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말씀의 감동을 따라 한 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수님과 동행하고 동역하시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에 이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통해 귀한 열매가 맺혀지는 그러한 시간들 되기를 바랍니다. 7월 마지막 주일 이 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에 주시는 평안이 가득하시기 바라며 이 시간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주일 예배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 사람 한 사람 이 영혼을 살리고자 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, 그 아들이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이라도 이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오기를 간절히 소망하신 그 마음을 주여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한 주 새롭게 시작할 때 주님의 사랑 안에, 주님의 사랑의 그 품 속에서 한 주를 시작하고 한 주를 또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성령님, 특별히 이 밤 회개하는 심령을 위로해 주시고 주님 앞에 말씀으로 다시 한번 거듭나 살기를 다짐하고 작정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주님 사랑 가운데 또 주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. 가정가정마다 어려움이 있는 또 주님께 기도하는 모든 제목에 주님의 뜻과 계획과 방법대로 온전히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